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대머리 디펜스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같이 해볼까. 일정 시간마다 골드를 획득합니다. 골드로 용병을 구매하면 일정 시간마다 용병이 성벽 밖으로 출전합니다. 전투 스킬을 구매하면 새로운 효과를 얻거나 용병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음, 뭐지? 봐도 모르겠다. 그래 알겠고 성문이나 열자. 오, 포크 들고 나가네? 이거 뭐 이거 뭐 어쩌라고? 포크를 사. 포크병 나가라. 음, 돈을 더 모아서 더 센 거를 사야 될 것 같은데? 검 나가라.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병사들 전부 다 대머리네? 아니 그리고 <laughs> 그래서 대머리 디펜스야 이거? 육 원짜리 마법사 같은데 얘도 대머리, 죄다 대머리, 대머리, 대머리는 강력하다. 나가라 우리 대머리들. 나가서 막아라. 일시정지를 누르면은 일시정지, 용병들 특수 능력, 그리고 뭐 보석 효과 요런 게 있네. 아직은 장착한 보석이 없음. 자, 대머리 이거 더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모자라 모자라, 대머리가 모자라. 자라나라 머리머리 대머리 더 나와라. 업그레이드도 있구나. 궁수도 나왔어. 궁수 오 원짜리. 이거 이거 돈이 많이 모자라. 돈이 모자라. 돈이 모자라. 아, 자, 모았어. 궁수 나가라. 음, 탱디릴 조합이 되려나? 이게 왠지 힐러 같은데. 힐? 법사? 법사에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힐러였으면 좋겠다. 육 원을 모아서 요걸 뽑아보겠. 나가라. 그리고 뭐 스킬도 있네. 스킬. 요거 뭔데 뭔데 꾹 누르면은 아군 공격력이, 야, 이런 거 무조건 사야지. 어느 정도 병사들이 쌓였을 때는 이 버프 요런 걸 사야지. 뭐야, 용병의 길의 끝에 도달하면 보너스 골드를 획득한 후 성벽 앞에 다시 나타납니다. 아, 여기까지 갔구나. 보너스 골드를 획득할 때마다 적이 십 퍼센트 더 빠르게 나타납니다. 아, 무서워. 이거 뭔데? 근거리 용병에게 돌진 추가. 오케이, 이거 사자. 어, 이거 뭔지 일단은 다 알아놔야겠는데? 어, 검사 충원 좋아. 이거 뭔데? 대혼란. 삼십 초마다 모든 적이 삼 초간 기절. 이거 좋다 이거. 근데 삼십 초는 꽤 긴데? 이거 뭐야? 아, 궁수반격 별론데. 빠른 손놀림, 공속 증가 이거 사자. <gasps> 보스도 있구나. 오오. 그리고 이게 원래는 세로 게임인데 가로로 이렇게 억지로 눌려갖고 해서 옆에 공간이 비는 거임. 그래도 이렇게 그림이 나와서 다행이네. 이 뭐야? 구매 불가도 있어? 음. 요, 저 곰돌이 저거 인형 같은데 저거 이기겠지 우리가? 반피 까서. 오, 기절. 좋다 좋다. 이런 거 좋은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아니네. 두 명이 나가네. 뭐가 좋은 스킬인지. 아니지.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이 스킬들에 대해서 먼저 잘 숙지를 해야 되겠는데. 농부, 농부, 아, 포크병. 음, 농부는 좀 구려 보이는데. 거의 다 잡았다. 다 잡았음. 아이, 저 궁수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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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그렇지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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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라고 뛰라고 뛰라고. 스테이지 일을 클리어한 것 같은데. 자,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 쳐. 다 그냥 죽여버려. 그냥 다 다 다 그냥 없애버려. 돈을 모아서 고급 스킬을 사야 되나? 광고 보고 보상 두 배를 받을 수도 있네. 아무튼 방어 성공. 요렇게 하는 게임. 어디 보자. 전투란이 있고 뭐 다른 콘텐츠들이 있는데 아직은 열리지 않은 것도 있고, 상점에서 뭐 요런 것들 파네. 어, 귀엽다. 심플하면서 상당히 귀엽다. 요건 뭐야? 유물 레벨이 오르면 능력이 증가하고 더 많은 보석을 장착할 수 있어요. 같은 부위의 동일 등급 보석 다섯 개를 합성하면 상위 등급 보석. 음, 모아갖고 더 좋은 걸로 만드는 거구나. 이거는 좀 그 오래 걸리겠는데 현질하면 되지 뭐. 캐슬 레벨이 오르면 새로운 용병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하네. 용병 조각을 모아 레벨업하면 특수 능력 개방. 오, 용병이, 아 근데 그렇게 또 많진 않네. 한 이런 거 한 세 배쯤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종류가 그렇게 많진 않아. 음, 업그레이드를 해줘야겠지. 먼지나 구경해보자. 얘는 마법사여서 폭발하는 마법탄을 발사해 공격한다. 음, 그렇군. 얘는 궁수고, 얘는 검사, 얘는 농부. 농부 농부 왜 있지? 검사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사십에 사백, 이십오에 백오십. 뭐야, 차이가 많이 나잖아. 근데 이동 속도가 좋구나. 어, 이속 때문에. 근데 그래봐야 체력이 낮아갖고 얘는 그냥 나가서 죽는 것뿐이 더하나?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헌터! 관통하는 독화살. 궁수의 업그레이드 버전인가? 음, 훨씬 좋은데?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래서 더 좋은 걸 뽑아야 되네 이게. 이런 거, 이거 뭐 어떻게 얻어 이런 거 어떻게 얻어 이거. 어, 그리고 병사 말고 요런 스킬들. 어, 요건 꽤 많네. 왜 이렇게 많어? 요 정도쯤? 음, 적당히 있네. 저런 것들 뽑는 것 같은데 어디서 뽑는 거야? 일단 장착해. 이거 뭐 하는 건가? 용병 치명 확률 일 퍼센트. 어, 쓰레기. 레벨업도 시킬 수 있고 합성도 할 수 있고. 지금 공짜로 주는 거 뭐 그런 거 없나? 광고 보고 얻을 수 있는 보석이 있고. 그리고 보석으로 뭘, 뭘 할 수 있는데. 이 뭐야 이거? 오백 실버. 실버는 여기서 쓰는 돈 같은 거 같은데. 이 뭐 저 뭘 할 수 있는데 보석으로. 아니 뭐 뽑기 그런 거 아니었어? 뽑기 아니야? 보석 징수. 얍. 음, 확률 있네. 일단 오십으로 뽑자. 돈 놓고 돈 먹기인가? 아 뭐야. 아, 음, 오십으로 이거를 뽑은 거네. 아이, 보석. 에이, 진귀한 보석. <laughs> 이걸 뽑았어야 됐어. <laughs> 보석만 나오는 건가 그러면은? 일단 장착하고. 근거리 용병 치명 확률 오 퍼센트. 음, 쓰레기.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이런 스킬들, 이런 병사들 어디서 얻는 거야? 어디서 어디서 얻는 건데 어디서? 어, 여기서 얻는 거네. 요렇게. 오, 그러네. 받아 받아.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얻지? 어떻게 받지? 얘네를 막아야 되나? 그런 듯. 그렇다면 일단 나가자. 등장하는 적들이 보이고. 가자. 음, 모아서 더 좋은 거 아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근거리 병들이 있어야지 법사나 궁수가 뒤에서 후방 딜 지원을 하지. 요렇게. 돈을 이거 너무 모으기 힘든데 이거. 일회용 스킬 요런 거 말고 요 이십 초마다, 오, 삼십 초마다 아군 공격 속도 이십오 퍼센트 요런 거 요런 거. 공속이 픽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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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도 좋지. 근데 병사가 많지 않아서 병사를 어느 정도 쌓아둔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차차차차 나가자. 우리 궁수 나가라. 이게 쉽지가 않-, 아 근데 이게 좀 느리다. 아, 진행 속도가 너무 느리다 게임. 이래갖고 답답해서 게임을 어떻게 해. 한 두 배속 세 배속까지 만들어줘야지. 응? 빨리 슉슉슉 돌리다가 이제 또 아슬아슬한 타이밍에는 속도를 늦춘 다음에 촉촉촉촉 뽑고 그렇게 할 수 있어야지. 이거 뭐 이거 이렇게 느려 이거. 한 판 한 판 하는데 이거 뭐 얼마나 걸리는 거야 이거. 어? 채 배속을 만들어라 만들어라. 일 점 일 배속, 일 점 이 배속, 일 점 오 배속 막 그렇게 만들어도 되잖아. 이거는 아니지. 너무 느려. 거기다가 패배하면 얼마나 슬퍼 이거. 어? 열심히 막 전투를 열심히 했는데 패배하면은 너무 슬플 거 아니야. 개 털리는데? 완전 처발리는데? 삼십 초마다 기절. 어... 아 이거는 농부 거잖아.
그래, 한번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시간 끌다가 결국엔 질 것 같아. 성 그냥 다 두드려 맞아서 파괴될 것 같아. 보스가 나오면 끝났지. 이거는 내가 못 이기지. 그냥 나갈까? 철수할까? 보상을 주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 버티면 보상 주는 거야? 아니 대머리들 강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끝났지. 통나무 굴리면 뭐 할 거야 지금. 아, 기절하면 뭐 할 거야. 공격을 못하는. 이거 봐, 일 점 사 당하는데. 이거는 완전 훅 밀리는 거네. 끝났어 끝났어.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그냥. 방어 실패해도 전리품을 많이 주네? 오이? 그리고 이 게임은 보니까 광고 보는 게임이네. 광고 보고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꽤 있네. 두 배라면 당연히 봐야지. 남은 횟수는 삼 회지만 무조건 봐야지. 음, 그래. 광고 열심히 보셈. 그리고 캐슬 레벨업이 되니까 새로운 용병이 나오네. 아, 용병을 뽑는 뭐 그런 게 아니었어? 좋아. 장착해주고. 근데 이거 비쌀 거 아니야. 레벨업을 얘부터 시켜줘야겠다. 음, 재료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궁수 골고루 해줘야지. 법사 그리고 그리고 궁수 마무리 해주고. 어, 시작부터 상당히 할 게 없는데? <laughs> 아니, 이 콘텐츠 이거는 뭔데 이거 길드 같은 건가? 그리고 뭐 채팅 그런 거 없음? 그냥 혼자 놀아야 됨? 어, 연동이 있고 저장은 따로 안 해도 되는 건가? 날라가면 어떡할 거임? 킹덤 패스 이런 게 있네. 이거 얼만데? 얼만데? 육천육백 원, 만 구천 원. 근데 혼자 노는 게임 치고는 글쎄, 음, 이게 참 그러네. 이 상자, 아, 방어를 성공해야지 받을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 진짜 그냥 혼자 노는 건데 그냥 슬슬 즐기지 뭐. 광고 보고 말지 그냥. 아, 대략 이런 게임. 대머리 디펜스라는 디펜스 모바일 게임. 진짜 대머리들이 나오고, 그리고 게임이 심플하면서 어, 딱히 할 거 없는 게임. <laughs> 스토리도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음, 채팅도 안 되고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채. 난 여기까지.